그리고 여기 짱구 바로 앞에 있는 짱구예요. 짱구도 귀엽다. 액션 가면. 그 짱구 팬티 그건가 봐. 뭐야 이거? 네?
크레용 신짱.
<gasps> 어? 동전 지갑인가 보다. 귀엽다. 확실히 이런 게 많네. 일본이 동전 문화여서. 어?
이가 귀여워.
아, 부리부리 그거 아니야? 뭐지? 그 엉덩이 춤만 기억나는데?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대마.
<laughs> 아, 맞나? 다 귀엽다. 이게 1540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이거 귀엽다. 아크릴. 이렇게 짱구, 에코백. 이건 다 너무 귀여운데요? 아, 팬티네. 헐. 이렇게 짱구 가족이 그려져 있는데요? 대박. 이 짱구 가족 그건가 봐.
음, 족보다 족보.
이게 아빠네. 아, 족보. 엄마네.
족보라기보다 인물관계도네.
아, 인물관계도가 맞네. 똑똑한데? 초코비다. 팬티도 있어. <laughs>
귀엽네.
가방, 나 그냥 이런 가방을 사서 갖고 다닐 걸 그랬나봐. 이거 말고. 양말이랑.
귀엽네.
귀엽네.
나,
여기 있네. 이거 클리어 파일. 이것도 귀엽다. 근데 뭔가 나 벌써 힘이 빠졌어. 약간 힘들어.
나도.
이거 거기 가면 많아. 그 신사 가면 좀 고급 젓가락이 거기 판대.
음.
어딘지 알지?
뭐야 그거는? 손잡이야? 고양이 그건가?
목줄을 같은 거 아니야?
줄이 없는데? 아, 근데 고양이 거 강아지 그거 맞나 보네. 이거 같아. 여기 터그. 이거 물면 막 잡아당기고.
그거 같아.
이거 귀여운데? 이거 괜찮은데? 흰둥이 집이랑?
응, 귀엽다. 이게 약 78,000원.
78,000원이야? 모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짱구 매장.
이게
왜? 뭐야 그거? 아, 이거 여기 이거 하는 거? 12,000원?
너무 비싼데?
역시 짱구 값인가? 그리고 이제 7층을 지나서 8층. 8층은 애니메이트. 이렇게 애니메이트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도 있네. 키드레. 스누피랑 리라쿠마랑 뭐 여러 가지 다 있는데요? 포켓몬도 있는데? 와, 여기 이렇게 다양하니까 지친다. <laughs> 볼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왜? 아, 뭐야 이게?
가파야?
<laughs>
이건 귀엽다.
머리핀? 아니, 원래 내가 동전 주머니를 사려고 했었거든?
응.
어? 아, 이거 반프레스토에서 나온 거나 해. 맞을걸? 반프레스토 아니야? 어딨어? 어, 아니네. 타카라토미야치네. 타카라토미야치에서 나온 거야. 헉, 대박. 헐. 너무 퀄리티 괜찮은데? 그거 얼마야? 3280엔이면 3만원?
퀄리티 좀 이상한데?
근데 얘는 너무 반짝이는 게 별로다. 핫삼은. 이게 <laughs> 너무 뽀송뽀송한 것 같은데?
이상해.
이상해?
응.
왜? 얘는 괜찮지 않아? 팬텀은?
아니, 팬텀도 좀 별로였어. 눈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래? 아, 눈이 이렇게 돼 있구나. 얘는? 미끄메라?
미끄메라도 별로야.
아, 그래? 어, 얘는 괜찮지 않아? 아르콘가?
얘도 별로야. 별로. 파이리 봐, 이거 별로. 이게 뭐야?
<laughs> 물짱이. 팽돌이는 괜찮은 것 같은데? 먹보더니 맛보더니 괜찮지 않아? 별로구나.
별로야.
<laughs> 아. 헐.
앱솔도 완전 별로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디 달린 거임? 이렇게 하는 거임?
이거잖아.
아니야, 이거 재수없는 머리카락. 눈 한쪽 가려야 돼.
<laughs> 아니 왜 앱솔한테 화풀이 하고 있어. <laughs> 아, 이거 귀엽다. 난 확실히 포켓몬을 봐야지 기운이 나나봐.
우와.
왜? 아, 메타그로스 얼마야? 660엔이네. 그냥 정가로 파네.
와, 메가한카.
빠모가 인기 많은데 여기 빠모가 있네.
빠모 귀여워.
빠모 이번에 나온 거. 팬텀은 몽클레는 좀 아쉬워.
귀여워.
이 보통 한국에 없는 게 우리 이 아르세우스, 아 뭐야, 얘 뭐였지 이름? 나 아까 말했는데.
크리세리아.
아, 크레세리아랑 삼삼들에도 잘 없어.
은벳.
음번? 음번? 은벳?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네. 그냥 정가네, 정가. 오! 뭐야? 오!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작은 버전도 있네? 헐, 대박. 오! 이거 괜찮다. 이 정도 사이즈예요. 코라이돈
1970원. 3만원?
2903만원? 근데 와, 퀄리티 진짜 좋다. 그치?
응.
이게 나왔구나. 얘도 같은 가격 아니야, 결국? 어디 써 있었어, 가격이?
이렇게.
아, 그거 붙어있는 거구나.
아마 똑같겠지.
그리고 <gasps> 아, 이것도 사고 싶었었는데. 나의 나물빼미.
응.
이거 모찌모찌 이거 엄청 그거야.
이거 뭐야?
걔 어레곤?
이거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얘가 화석 포켓몬이어가지고 이 뭐야, 몸통이랑 머리랑 원래 다른 포켓몬인데 사람이 인위적으로 합친 거야.
으아.
그렇게 섞인 애들이 몇 마리 있어. 오.
이거 뭐야? 이것도 귀엽다.
막 사탕 들어있어.
사탕이야. 1320엔. 여기 하체도 있어.
응? 그러네.
<laughs> 이 잠만보 봐봐. 이렇게 하체. 아, 근데 하체가 좀 뭔가 이상한데?
아, 귀여워.
얘가 하체가 제일 낫다. 연번이가. 오히려. EV가 인기가 많네. 아, 볼 게 너무 많은데? 아, 마리오. 오, 오. 아, 산리오. 포차코. 아, 귀엽다. 와, 진짜. 아니, 볼 게 너무 많아요, 진짜. <gasps> 이것도 있어. 여기 이거 있네. 같이 있네. 저거. 이거 그거네, 바구니. 그치, 이런 거, 그치?
맞네.
곰돌이푸도 있고. 와, 이거 진짜 엄청 귀여운데요? 이렇게 리멘트. 오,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큰데, 이거?
음,
내가 이거 나왔잖아. 이건, 아, 라이츄 나왔잖아.
음,
근데 엄청 큰데?
그러게. 이게 어떻게 들어있어?
그거 어딨어? 어딨지? 여기 없지? 아, 이건데. 아, 이게 제일 무거운 거나 보네. 이미 사갔나 봐. 다 제가 갖고 있는 것들.
10,000원?
얼마야?
990원.
990엔? 와, 확실히 싸다. 한국에 비해서. 한국에서 16,000원이잖아. 저거 하나당.
그렇게 비쌌나?
너무 비싸. 이렇게 리멘트 제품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 이거는 이렇게 샘플 있어서 좋다.
음,
한국에는 이렇게 샘플이 잘 없어서 그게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공룡들도 있고, 오, 이게 이번에 영화에서 나왔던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리고 <gasps> 진짜 확실히 일본은 많네. 우와, 이런 식으로 있어요. 토이스토리랑 이렇게 키디랜. 오, 이것도 있네. 이거 이렇게 리라쿠마. 아니, 라이트 불 나오는 거야. 이거 누르면 그때 문이.
맞다, 맞다, 맞다. 어.
얘는 뭐야? <laughs> 왜? 문이 뽑아보게?
아, 500원이 있지.
근데 여기 500원짜리 안 돼.
왜?
<laughs> 300엔이거든. <laughs> 원래 보통 가챠가 300엔이야. 리라쿠마. 리라쿠마도 진짜 귀엽다. 이런 식으로. 치카와. 치카와도 귀엽죠? 그리고 스누피. 아니, 볼 게 너무 많아. 미피. 미피는 쌤이 미피에서 뭐 사달라고 썼는데. 피. 오. <laughs> 이렇게 산리오. 진짜 다양하겠는데요? 와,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데 한 번쯤 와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진짜 너무 다양해요. 왜? 그냥 가챠들도 있고. 이번에 이거 새로 나왔는데 귀엽더라.
이건 귀엽네.
저 가오리 약간 뭐지? 학판 팬케이크.
핫케.
핫케이크? 팬케이크 아니야? <laughs> 핫케이크야?
핫케.
팬케이크? 핫케이크? 여기도 이렇게 가챠들 양쪽으로 있어. 역시 포켓몬 빠질 수 없죠.
아, <laughs> 팬케이크는 뭐지?
근데 팬케이크라고도 할 것.
그치.
응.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트. 아니, 볼 게 끝나지가 않아요. 와, 진짜 다양하다.
할인 고기 맛있네.
가자. 나 이제 나도 힘들다. 아, 이게 오늘 비행기 타고 일본 온 당일날이어서 좀 피로가 쌓인 상태인데, 와, 그래도 와, 볼 게 진짜 많아. 여기는 악기. 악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기타나 이런 게 진짜 많아서 구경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더 이상 못 다닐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은 이 백화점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출. 맞아, 탈출.